아, 이거 꺼버릴게. 자, 18페이지. 자, 지금 계속 5형식 동사 하고 있는 거야, 얘들아. 자, 나는 다른 걸로 할게. 자, 우리 엄마가로 할게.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자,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원합니다. 여기 S 붙여야겠지. 3인칭 단수니까 얘들아. <clears throat> 내 남자친구 이름을 뭐라고 할까? 아까 수혁이라고 했죠? 자, 수혁이한테 뭐 하라고? 샤넬백을 좀 사오라고. 자, 봐봐. 얘들아, 여기서부터 조금 외울 게 너무 많아. 집중 많이 해야 돼요. 자, 우리 엄마가가 주어. 원하다가 뭐야? 동사지? 그러면 수혁이를 뭐라 그래? 목적어라 그래. 자, 사오는 거는 샤넬백 사오는 거 누가 사오는 거야? 앞에 있는 수혁이가 사오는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목적격 보어라고 한다. 목적격 보어. 다시 뭐라고 얘들아? 사오는 거 누가 사온다고? 수혁이가 사오는 거야. 앞에 있는 목적어에 대해서 목적어가 뭐 하는지 보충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 얘를 목적격 보어라고 하고, 자, 어떤 동사가 이 want라는 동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쓰래? to부정사를 쓰는 거야. 해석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우리 엄마가 원합니다. 수혁이가 샤넬백 사오는 거 또는 사오기를 뭐뭐 하기를 이렇게 해석하면 돼. 알겠죠? 자, 이런 애들이 want 말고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는 몇 개 없지 지금. ask가 그래. 자, 우리 엄마가 나한테 뭐 하라고? 샤넬백 사오라고. 그럼 여기 to buy a bag. 근데 여기는 지금 뭐라고 했어? 예문이? 문을 잠그라고. 잠그라고. 어떤 동사가? Ask란 동사가. 규원아, 그럼 문 잠그는 거는 엄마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야?
내가.
내가 하는 거야. 그럼 목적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 ask란 동사가 뭐 취한다고? to부정사 취한다고. 두 개 외웠어. want, ask. 여기서는 예문이 내가 원합니다. 너가 돌아오기를. 그럼 돌아오는 건 내가 돌아오는 거야? 너가 돌아오는 거야? 너가 돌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목적어가 뭐 하는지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그 자리에 뭐 한다고? want가 to부정사 취한다고. 자, 그녀가 말했다. 얘는 tell의 과거형이에요. tell의 과거형이야. 자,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한테 뭐라고? 게임을 그만하라고. 자, 그럼 게임 그만하는 거는 그녀가 그만하는 거야? 그가 그만하는 거야? 그가 그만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한다? 그 목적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한다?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야. 뭐뭐 하라고, 뭐뭐 하라고, 멈추라고 말했어. 해석할 때는 뭐뭐 하라고 말했어. 자, 그래서 우리 세 개 외웠어. 뭐라고? Want, ask, tell, told.
자, 이번에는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advice가 아니고 advised야. 이게 동사예요. 뭐예요? 조언했대. 누구한테? 나한테 뭐 하라고? 쉬라고. 쉬라고. 자, 쉬는 거 누가 쉬는 거야? 우리 규원이가 쉬는 거지, 그지? 규원이가 쉬고 싶죠, 지금? 자, 규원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거야. 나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목적격 보어. 자, 네 개 외웠어. Want, ask, tell, advise. 다시 뭐라고? 외워야 돼, 얘들아. 지금 하고 있는 거 몇 형식 동사? 5형식 동사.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들이 뭐 취하는 애들? to부정사 취하는 애들 외운 거예요. Want 또 ask 또 tell 또 advise라고 했어. advise. 선생님, 저 이거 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개념지에 보면 어마무시하게 외워야 될 게 많을 거야. 보면 자, 답지를 줬으니까 답지 볼게요. 이제는. 자, 여기 볼게, 얘들아. 여기 맨 뒤에. 자, 나는 열심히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번 방학에. 그럼 이거 다 외우세요. 알겠죠? 자, 아까 우리 4개밖에 없었지만 얘네들이 다 to부정사 취하는 거야. 다 어떻게 외울 거냐면 flower로 외울 거야. Flower, force, F잖아, F, 그지? 응. 우리 엄마가 강요했다. 샤넬백 사오라고. 강요하다, force. 이끌었어. 이끌어. A한테 to부정사 하라고 이끌다. 야, 우리 엄마가 명령했어. 수혁이한테 to buy. 뭐 하라고? 샤넬백 사오라고. 이거 아까 했던 거죠? Want. 자, wish. 우리 엄마가 바랍니다. 우리 엄마가 경고해요. to부정사 하라고. to부정사 사오라고. 자, would like to도 역시나 그냥 뭐뭐 하기를 원하다, want랑 같은 뜻이야. 다시 뭐라고? would like가 뜻이 뭐라고? 원하다, want랑 같은 뜻이야. 그러니까 또 여기 to부정사 쓰겠죠? 이것도 너무 중요해, 얘들아. 꼭 알아야 돼. expect A 쓰고 to부정사 씁니다. 어차피 to부정사 파트 가면 한번 외워야 되거든? 그러니까 다 열심히 외울게. 우리 엄마가 기대합니다. 수혁이한테 to buy 하라고, 사오라고. Encourage, 용기를 줍니다. 격려합니다. A한테 to부정사 하라고. A한테 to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Enable, 우리 able이 할 수 있는, 앞에 in이 붙었으니까 동사를 만드는 거야. 가능하게 하다. 상기시키다. A한테 to부정사 이하를 뭐한다? 상기시킨다. 기억나게 한다는 거야. A한테 to부정사 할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 엄마가 요구합니다. 수혁이한테 to buy 하라고. 그래서 다 외우시면 좋아요. 어차피 to부정사 때 외울 거야.
우리 엄마가 동기부여한대. 수혁이한테 샤넬백 사오라고. 조언합니다. 아까 배웠던 거죠? Allow 하게 하다, 허락하다는 뜻이야. A한테 to부정사 하라고. 우리 우재한테 폰을 사용하라고 허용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얘들아? To use 이렇게 to부정사를 쓴다고. 자, ask 아까 나왔던 거죠? A한테 to부정사 할 것을 요청하다. 자, persuade 우리 엄마가 설득합니다. 수혁이한테 뭐 하라고? To buy 하라고. persuade, permit 허락하다. permit 허락하다. 자, 그래서 이거 flower로 외우고 하나는 map으로 외우고 그렇게 자꾸 머릿속에 이렇게 대가리 꼽아치면 어떻게 하라 했어? 머릿속 한번 까봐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CT 촬영해본다 한다 그랬어. 머리 안에. 너 머리 안에 CT 촬영해봐야 돼. 그래서 U, I, N, C, T 이렇게 외울 거야. U에 뭐가 있냐면 urge가 있어. 여기 하나만 더 써놔봐. urge. 자, 얘가 촉구하다라는 뜻이야. 촉구하다. 우재야, 똑바로 앉아서 해. 자, invite가 초대하다라는 뜻이에요. inspire 영감을 주다. 영감을 주다. need 필요로 하다. choose 선택하다. 그 다음에 cause 너무 중요해. 내가 별표 표시한 거 위주로 먼저 외워. teach, teach A한테 to부정사 할 것을 가르치다. tell 아까 나왔던 거죠? A한테 to부정사 하라고 말했다, 말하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이런 게 다 to부정사 취하는 몇 형식 동사라고? 5형식 동사야. 자, 5형식 동사에 to부정사 취하는 애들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준사역 동사라는 애가 있어요. 그럼 우리 준사역 동사 하기 전에 뭐를 할 거냐면 사역 동사를 먼저 할 거야. 사역 동사. 어? 왜 사역 동사 없어? 요 앞으로 가볼까? 그치, 여기 있죠? 얘들아, 사역동사 한번 가볼게. 사역동사. 그냥 개념지에서 볼게. 자, 사역동사는 뭐냐면 뭐뭐 하게 시키다라고 해석하면 되고, 이게 사역이라는 말이 뭐냐면 역할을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우리 엄마가 주어가 만들었어. 그렇게 역할을 줬다는 거야. 뭐뭐 하게 하다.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게 하다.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하게 만들었어. 누구한테? 나한테, 아이비한테, 아이비한테 또는 그한테, 나한테 이런 식으로 목적어를 쓰고 그 다음에 뭘 쓰냐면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거야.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청소하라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Clean the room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시 한번 뭐라고 어떻게 하라고? 우리 엄마가 나한테 역할을 줬습니다. 아이비한테 역할을 줬어. 뭐 하라고? 청소하라고. 공부하라고.
그럼 봐봐, 얘들아. 지금 하고 있는 게 몇 형식이라 했어? 5형식이라 했지. 주어 동사까지 괜찮죠? 특히나 얘 이름이 뭐라고? 역할을 준다? 사역 동사라 그래서 사역 동사. 하고 아이비가 목적어고 지금 청소하는 건 누가 청소하는 거야? 엄마가 청소하는 거야? 아니면은 아이비가 하는 거야? 아이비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뭐다? 목적어에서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근데 이번에는 그 자리에 뭘 쓴 거 같아? 동사의 원형을 쓴 거야. 어떤 동사가? 사역 동사가. 그럼 이 사역 동사가 세 개가 있어요. 뭐 있냐면 make, have, let. 뭐라고? make, have, let, 매해, let이 있어. let. 노래 중에 let it go 이런 노래 있죠? 그러니까 let it go라고 똑바로 잘 써야 돼. 동사의 원형을 써줘야 돼. 동사의 원형. 할 수 있나요? 근데 나 오늘 문법 처음 배워요 하는 사람은 일단은 make, have, let만 외워. 근데 나 여러 번 했어 하면은 조금만 추가할게. 자, 우리 엄마가 만들었는데 시켰는데 여기다가 있잖아. make 똑같이 made인데 우리 엄마가 만들었어 하고 나서 여기다가 방을 먼저 쓸 수도 있거든, 얘들아. 그럼 봐봐, 봐봐. 여기가 목적어지? 그러면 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번에는 방은 얘들아, 방은 청소를 자기가 하는 거야 아니면 당하는 거야? 청소를 당하는 거죠. 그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뭐라 그래? 수동이라 그래. 그 관계가 수동일 때 뭘 쓴다? 과거 분사를 쓰는 거야. 그러면 누구에 의해서 청소를 당하는 거예요? 아이비에 의해서 당하는 거지? by 플러스 행위자를 뒤에다 써주면 된다. 그 청소하는 행위자를 뒤에다 써주면 된다. 이게 뭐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PP를 쓰는 거야, PP를. 그러니까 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관계를 봤을 때 능동적으로 얘가 청소를 하는 거면 동사 원형. 근데 얘가 당하는 거면 그때 뭐 쓴다? cleaned라는 과거 분사를 쓰는 거야. 눈을 크게 떠, 얘들아. 정신 차리고. 알겠죠? 거의 고지가 다 와가고 있어. 자, have도 마찬가지야. 다 뜻은 뭐뭐 하게 시켰다야. 그래서 이 관계가 수동일 때는 과거 분사를 씁니다. Let도 마찬가지야. Let도 PP를 쓰는 거야. 근데 let만 특이하게 뭘 쓰냐? 앞에다가 뭘 쓴대? be PP를 쓴대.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얘들아? 만약 여기가 make가 아니고, 여기가 make가 아니고, 여기를 우리가 만약에 let으로 썼다고 쳐봐. 그러면 the room이 나왔어? 그러면 그 다음에 be cleaned라고 쓰라는 거야. 왜? 주어가 시켰습니다. 방이 청소되도록 그랬어. 그러면 자, 방은 청소하는 거야? 청소 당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이 관계가 뭐예요? 수동이야. 그때 여기다가 PP가 아니고 여기다는 뭘 쓰라고? let은? Let만 뭐 쓰라고, 얘들아? be PP 쓰라고. be PP. 알겠지? 할 수 있나요? 선생님, 저 너무 어려워요 하면 일단 뭐만 똑바로 가자. Let it go 동사의 원형 쓰는 거 똑바로 가져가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봐봐. 그럼 우리 아까 help 준사역 동사로 갈게. 준사역 동사. 자, 준사역 동사는 help고 사역 동사랑 비슷한 듯 비슷하지 않는 거. 비슷하다, 준하다. 그걸 우리 준사역 동사라고 하고 거기에 help랑 get이라는 애가 있어. 그러니까 help랑 get이 나오면 help는 여기 능동일 때 뭘 쓰냐면 동사의 원형이랑 to부정사 써. 자, 다시 한번 예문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 주어가 help 도와줍니다 하고 나서 아이비가 공부하는 거 선생님이 도와줘요. 아이비 공부하는 거. 그럼 여기 동사의 원형을 써도 되고 다시 일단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공부하는 거 누가 공부해? 공부하는 거 누가 공부해? 아이비가 하는 거야. 그걸 뭐라고 한다? 목적격 보어라고 하고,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study 동사에 뭐 쓴다? 원형을 쓴다고. 동사의 원형. 뭐일 때? 관계가 뭐인 것 같아? 아이비가 어떻게 공부하는 거야? 능동적으로 하는 거잖아, 그지? 그때 능동일 때 동사의 원형을 쓴다. 상윤아? 상윤아? 근데 여기에 help는 to부정사를 써도 괜찮대. 그러니까 to study 써도 괜찮다는 거야. 알겠죠? 다시 한번 여기까지. make, have, let은 let it go 동사의 원형만 된다고 했지? pp나? 근데 help는 뭐 쓰라고 능동일 때? 동사의 원형도 되고 뭐도 된다? to부정사도 된다고. 알겠죠? 근데 get이라는 애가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주어가 get 합니다. 시키다야. 얘도 역시나 아이비한테 공부하라고 할 때 여기다 무조건 뭐 쓰래? To study, to go 이렇게 to부정사만 쓰는 거야. 할 수 있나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또 방이 나왔어, 얘들아. 그럼 방은 청소를 당하는 거지? 누구에 의해서? 아이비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관계죠. 즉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일 때는 다 뭘 쓴다? 전부 다 PP, 과거 분사를 쓰시면 돼요. 과거 분사. 다시 뭐라고? get은 어떻게 가라고? 능동일 때? 동사의 원형이 아니고 to부정사만. help는 동사의 원형도 되고 to부정사도 되고. 근데 수동일 때는 둘 다 과거 분사로 간다는 거야. 할 수 있나요? 한 번만 다시 외워볼게. 자, 사역동사에 세 가지가 있었어요. 뭐 있다고? Make, have, let. 자, 오형식 동사라고 했어. 그럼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다고? Let it go 동사의 원형. 또 help라는 애가 있었죠? 또 뭐 있었어? 동사가 get이 있었어. 자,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다고? 목적어 쓰고 여기 뭐 써?
to부정사도 되고 동사의 원형도 된다고 했어요.
동사.
get은 to부정사만 된다고 했지? 근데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관계가 전부 수동일 때는 뭘 쓴다? 전부 다 PP를 쓴다고 했어.
과거분사.
과거 분사. 뭐만 빼고? let만 빼고. let은 뭐 쓴다 그랬죠? be PP 쓴다고 했죠? let만 be PP. 여기까지 외워서 써볼게. 자, 이 개념지 채워볼게요. 이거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하지 마시고요. 사역동사 요거 다섯 개 외워서 쓰시면 돼요. 사역동사 외워서 쓰는 거야. 보지 말고 쓸게요. 그리고 나는 이것도 이미 다 외워서 할 수 있다면 요거까지 다 써봐. to부정사까지. 오늘 적어도 to부정사 아까 전에 책에 있던 4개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얘들아, 이제 30분 정도 후면 집에 갑니다. 그만 힘내보세요. 요거까지 요거 다섯 개 쓰라는 거야. Make, have, let 이거. 우재야, 너 제시 볼 거야?
어떤 거요?
그 제시 볼 거야? 빨리 해. 몇 쪽이야 이거? 3쪽. 3페이지 펴가지고 하세요.
답 이거 답 뭐 둘 중은 뭐예요?
당연히 답 안 쓰여져 있는 거를 쓰라는 거지. 여기 쓰라고. 여기. 요 다섯 줄 쓰라는 거야.
리니는 왜 뭐 뒤에까지 다 가고 있어? <laughs> 거기 오늘 안 할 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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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다시 이제 책으로 올게, 얘들아. 봐봐. 자, 18페이지 거의 집에 갈 시간 다가오고 있어요. 힘내. 자, 우리 선생님이 주어. 우리 선생님이 주어인 거 알지, 얘들아? made가 뭐야? 사역 동사. 그리고 목적어는 us를 써야지 we라고 쓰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make have let은 뭐 쓰기로 했지? 동사의 원형 쓰기로 했던 거 기억나? 얘들아, 여기가 왜 5형식이야? 자, 우리 선생님이 만들었다? 우리를 열심히 공부하게. 그럼 열심히 공부하는 건 누가 공부하는 거죠?
음,
우리가 공부하는 거잖아. 걔를 뭐라고 한다? 목적어가 뭐 하는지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그 자리에 make라는 동사가 동사의 원형 쓰기로 한 거야. 자, 우리 엄마가 시켰어요. 자, had는 그냥 뭐뭐 하게 시켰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고, 나한테 do the dish 뭐하래? 설거지 하라고. 자, 설거지 하는 거 누가 설거지 하는 거야?
나,
그치. 얘는 목적어, 목적어가 뭐 하는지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자, 그녀가 봤습니다. 자, 이거는 안 배웠어. 자, 지금부터 배울 건데 얘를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지각동사라고 하는 거야. 지각한다, 늦는다 할 때 지각이 아니고 뭐다? perceive, 인식한다는 거야. 머릿속에서 지각한다는 거야. 안다는 거야. 자, 왜 근데 see가, 왜 saw가 지금 지각동사냐면 우리 감각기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야. 어떤 정보가. 그치? 눈을 통해서 정보가 들어오는데 머릿속에서 내가 뭔가 눈을 통해서 보니까 머릿속에서 인식이 되지. 그걸 뭐라고 하면 지각한다 그래. 지각. 알게 된다. 지각한다. 알겠죠? 그래서 얘를 지각동사라고 하는 거야. 자, 지각동사도 역시나 5형식 동사예요. 지금부터 외울 거야. 얘네들이 뭐 있는지. 조금 이따 할게. 자, 어쨌든 얘가 지각동사. 그러고 나서 him이 목적어고, 자, 게임. 자, 그녀가 봤는데 그가 게임하고 있는 거를 봤대. 그럼 게임하는 건 누가 게임하는 거죠?
그,
그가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목적격 보어고 그 자리에 뭐 쓴 거 같아? 동사에 원형을 썼지? 지각 동사가 동사의 원형을 취하는 거야. 자, heard도 마찬가지야. 우리 heard라는 거는 들었다라는 거니까 우리 감각기관을 통해서 들어서 머릿속에서 아, 내가 이 노래가 뭐구나 하면서 들은 거잖아. 그치? 이 소리가 뭐구나 하면서 지각이 된 거지? 얘를 지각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몬스터가 누구야? 얘들아, 몬스터 누구예요? 괴물이지? 자, 괴물이 크게 막 소리를 지르는 걸 들었대. 자, 크게 소리 지르는 건 누가 지른 거야? 어? 뭐라고? <laughs> 나는 들었다 몬스터가 크게 소리 지르는 거.
음,
그럼 크게 소리 지르는 거 누가 한 거야? 누가 소리 지른 거야?
음,
몬스터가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 몬스터가 목적어니까 얘가 목적어가 뭐 하는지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그 자리에 heard라는 무슨 동사? 지각 동사는 여기 동사의 원형을 취한다고. 동사의 원형. 알겠죠?
Help는 아까 했죠? 준사역 동사라고 했어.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도 되고 to부정사도 된다고 했어. 자, 주어, help 동사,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 사역 동사랑 비슷하게 준한다. 하고 목적어 쓰고, 자, repair the car. 자, 얘들아, 그 차를 수리하는 거는 누가 수리하는 거죠? 그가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뭐다? 목적격 보어. 그래서 오형식이다, 오형식. 자, get도 준사역이라고 했지 아까? 자, get하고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다고? to부정사만 된다고 했어. 또는 pp나. 그죠? 자, 나는 뭐뭐 하게 할 거야. 그녀한테 물이야? 아니면 물을 주다야? 물을 주다란 뜻이지, 그지?
물을 주다.
그 식물들한테 물 주라고 그렇게 시킬 거야. 그러면은 물 주는 거 누가 물 주는 거야? 그녀가 주는 거다.
그녀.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목적격 보어. 그 자리에 to부정사 취한다. 어떤 동사가? get이라는 준사역 동사가. 알겠죠? 자, 아까 PP도 배웠어요. 자, heard 아까 전에 안 배우긴 했는데, 자, heard는 지각동사야. 그럼 지각동사 자리 아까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 능동일 때 동사 원형 쓰는 거야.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 그녀가 들었다, 그녀의 이름. 자, 그녀의 이름은 부르는 걸까? 불림을 당하는 걸까?
불리는.
불림을 당하는 거지. 이름은 불리는 거지. 그지? 그걸 뭐라고 한다? 이 관계가 수동일 때 뭘 쓴다? PP, 과거 분사를 쓴다는 거야. 어떤 게? heard라는 지각동사가. 자, had 어디서 배웠어? have의 과거형이야. 얘를 뭐라고 한다? 사역동사. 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 쓰는 거 아까 배웠는데 또 뭐도 배웠냐면 박스는 드는 거야? 들림을 당하는 거야? 운반이 되는 거지, 얘가? 그러니까 당하는 거 뭐라고 한다? 이 관계? 수동. 자, 수동일 때 뭘 쓰면 된다? PP를 쓰면 된다고. 알겠죠? 자, 개념지 다시 가봐. 개념지에 여기에 보면 이제 지각동사라는 애가 나와요. 아까 사역동사 메꿨던 거 바로 위에 지각동사의 종류를 한번 외워볼게, 얘들아. 자, 우리 감각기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야. see는 뭐야? 눈으로 보는 거잖아. 그지? watch 뭐야? 눈으로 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머릿속에서 지각 인식이 된다고. 자, 나는 봅니다. 누가 뭐 하는 거. 얘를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 뭐라고? 자, 나는 맨날 시험에 이게 나와. 나는 새가 그냥 수혁이로 시작. 수혁이 춤추는 거 보자. 자, 수혁이가 춤추는 거 봤다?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얘들아, 수혁이가 춤추는 거니까 얘가 뭐다? 목적격 보어. 자, 수혁이가 춤을 추는 거야? 춤추는 걸 당하는 거야? 자기가 능동적으로 춤을 추는 거야. 그 관계가 능동일 때 뭐 쓴다? 동사의 원형, 동사의 원형. 어떤 동사가? 지각동사가.
뭐라고? 이 관계를 뭐라고 한다고? 이런 걸? 능동. 능동일 때 뭐 쓴다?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거야. 자, 나는 봤는데 쥐가 쫓기는 거 봤어. 자, 쥐는 쫓는 거야? 쫓김을 당하는 거야? 고양이에 의해서?
조금에 다
당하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고양이에 의해서. 하나만 더. 자, 차 가볼게. 차는 수리하는 거야? 수리 당하는 거야? 수리 당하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수혁이에 의해서. 자, 이 관계가 뭐야? 수동일 때 뭘 쓴다, 얘들아? 수동일 때 과거 분사 쓴다고. 알겠죠? 어떤 동사가? 지각동사가. 그럼 지각동사를 다 알아야겠지? 자, 지각동사에 지금 see, watch 배웠어. smell도 마찬가지야. 듣는 거, 감각기관을 통해서 듣는데 머릿속에서 인식이 되는 거야. 자, observe 뜻이 뭘까?
관찰하다.
관찰하는 거. 관찰하는 거 눈으로 봐야 관찰하죠? notice 뭐예요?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는 거야. 눈으로 보거나 또는 느껴야 알아차리잖아. 그지? 또 필도 마찬가지다. 자, 요런 애들이 무슨 동사다? 지각동사. 자, 지각동사 쓰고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능동이면 동사의 원형, 댄스. 그 다음 하나 더 있는데 나는 봤는데 수혁이가 춤추는 중인 거 봤어. 요럴 때 어떻게 쓰냐면 dancing이라 그래. dancing. 얘를 동명사가 아니고 뭐라고 그러면 현재 분사라고 불러요. 현재 분사. 어떨 때 그러냐면 나는 봤는데 수혁이가 춤추고 있는 중인 거 봤어. 진행을 강조할 때. 능동이긴 한데 진행을 강조할 때 그때 뭘 쓴다? ing 현재 분사를 쓰는 거야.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개념 모른다 하면 그냥 동사의 원형만 일단 똑바로 가져가세요. 나중에 분사할 때 한 번 더 할게. 진행을 강조할 때 dancing 이렇게 쓴다고. 알겠지? 그 다음에 수동일 때 아까 repaired라고 했지? chased라고 했죠? cleaned라고 했죠? 넋이 나갔네 이제 얘들아. 자, 여기까지 하면 끝나. 한번 다시 책으로 돌아가 볼게요. 다 했지? 다 했지? 자, 여기 한 번만 볼게. 자, 여기 아까 전에 했던 거야. 자, 나는 주어, saw 동사, 무슨 동사?
시간.
지각동사. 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 관계가 능동이긴 한데 능동적으로 play the game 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특히나 게임하고 있는 중인 거 봤어 하면서 진행을 강조할 때 뭐라고? 이 동작 여기다 써놔봐. 진행 써봐. 자, 동작을 강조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쓸 수 있다? 현재 분사인 ing 형태를 쓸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얘는 동명사가 아니고 뭐다 이름이? 현재 분사야. 우리 아까 여기 과거 분사 쓸 수 있다고 했잖아. 그치? 그럼 과거 분사에 반대되는 개념이 뭐예요? 현재 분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현재 분사 쓸 수 있다. 여기 현재 분사 쓸 수 있다. 또 한번 볼게. 자, heard가 무슨 동사예요?
지각동사야. 그러면 얘는 5형식이니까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도 되고 뭐도 된다고? 진행 강조일 때 현재 분사를 쓸 수 있다. 그럼 해석하면 나는 들었다 하고 이 강아지가, 몇몇 강아지가 짖고 있는 중인 거 들었어. 이 동작을 강조할 때, 진행을 강조할 때 얘 이름이 뭐라고? 동명사가 아니고 현재 분사를 쓸 수 있다고. 알겠지? 어떤 동사가? 지각동사가. 너무나 어려운 게 다 끝났어요. 첫 시간인데 너무 어려웠어. 그지? 그래서 숙제는 어디까지냐면요. 여기까지 다 쓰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알겠지? 그리고 이것만 숙제가 아니고 문제풀이도 있어요. 문제풀이. 문제풀이도 오늘 형식을 배웠잖아. 그럼 형식에 관련된 문제를 다 푸는 거야. 어디까지 풀면 돼요? 쭉 가봐. 여기까지 풀면 되겠다. 빨리 표시해놔. 26페이지까지 풀면 돼요. 여기까지. 자, 10.